우리 국어에서 을자로 끝나는 단어가 딱 다섯 개밖에 없어요.
아, 그래요?
자, 가을, 마을, 고을 있어요.
아, 고을.
고을. 그 다음에 노을, 노을.
노을.
마지막 하나가 제일 어려운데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세상에 담배만 있고 불은 없는 사람을 뭐라고 할까?
다음.
담배만 있고 불은 없다. 음.
불필요한 사람.
정답.
오, 역시 선생님.
아, 야. 불필요한 사람. 돌아가면 이제 울라 보입니다. 울라.
이거구나.
스테이트 코스모스 옆에.
오.
아, 이 건물.
와, 진짜 멋있다.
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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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라.
울라 울라 울라.
오늘이 완전 아름다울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이제 기다려 볼게요, 우리가. 요, 요건 하루에 오십만 원씩.
오, 하루에 오십만 원.
예.
네.
저 위에 있는 케렌시아 풀빌라도 하루에 오십만 원.
야, 그렇구나.
예.
저기만 천만 원.
아, 여기만 하루에 방 네 칸에 천만 원.
네 칸에 천만 원.
여기, 여기 송곳봉.
Yo voy a cantar esta canción, yo voy a cantar esta canción para mi gente. Con una pasión, con una pasión tan fuerte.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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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y. Ahora sigo cantando y sigo gozando. Yo sigo cantando y sigo gozando.
아, 자, 저기 봐요.
밤에 일로 와!
오!
오,
와, 돌들이 막 깎아지를 듯하니.
저.
저게 남근바위거든.
아, 이게 남근바위예요?
저거, 저거.
아, 진짜네요.
저는 관광객분들 오늘 막 오시는데 멀리서 왔는데 한
오. 우와, 일몰 죽인다.
여기 유리 아니야?
나 거기 못 가. 지원아, 아빠는 거기 도저히 못 가겠어. 어.
어, 어, 어. 으아!